네, 유쾌한 오타쿠 디톡입니다. 톡톡이들 hi! 힝! 오늘 만우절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많은 메시지와 많은 연락 등으로 뒤통수를 많이 맞았습니다. 오늘 상당히 굴욕적입니다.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도 만우절날 많은 장난 당하시진 않으셨는지요? 눈치가 상당히 빠르고 예리한 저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 나이가 들수록 조금씩 무뎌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 만우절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나 뒤통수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기존에 디톡TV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오래 시청을 하시고 저와 소통을 하신 톡톡이 분들이라면 상당히 잘 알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게 너무나 많은 이 질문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은 꼭 만들어 드려야 추후에 이런 비슷한 질문이 더 이상 오지 않을 것도 같고 서로서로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의 내용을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이 주문은 한 장 한 장씩 오는데 과연 리오더도 매일매일 주문 올 때마다 한 장씩 해도 괜찮은가? 바로 이 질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도매업자라던가 아니면 옷장사를 이미 지속적으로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라면 이 질문을 도대체 왜 하는 거지? 이걸 걱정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하지만요. 이 또 초반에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매일매일 한 장 한 장씩 주문하는 것이 도매 매장에서는 조금 껄끄러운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답변이 100% 정답은 될 수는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언제든지 좀 더 효율적인지 비효율적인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 그런 질문을 하셨을 때 제가 드린 답변은 매일매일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리오더를 해라 였습니다. 일단 커다란 이유 두 가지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첫째는 매일매일 한 장씩 온다고 해서 결코 도매 매장에서 얕잡아 본다던가 아니면 그게 뭔가 도매 매장에 신뢰가 되는 행동은 절대 아닙니다. 이 초반에 구입을 할 때 두 장 이상씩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리오더가 한 장 한 장씩 뜨문뜨문 온다고 해서 그 가게에 대해서 뭔가 피해를 받거나 빈정이 상한다던가 그런 거는 절대 없어요. 그냥 리오더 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아, 한 장 주문이 왔구나, 이거 싸줘야겠다, 요 정도 생각만 하지 전혀 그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도 부담 없이 한 장이 주문이 오셨더라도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네, 두 번째는 왜 주문이 올 때마다 그날그날 주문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손님이 주문이 왔을 때 빠른 배송을 최대한 해주는 게 가장 현명하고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시면 이런 생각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이거 배송료도 들고 주문을 며칠 몇 날 좀 모아서 한 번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물론 뭐 공구 블로그라던가 그런 공동구매 개념이라면 그런 편이 맞을 수도 있죠. 하지만 초반 경영 상태시라면 그 작은 수익을 바라시는 것보다 손님과의 그런 피드백을 빨리빨리 해주고 손님의 만족도를 올림으로써 한 분이라도 더 찾아오고 또 다른 손님이 찾아왔을 때 후기적인 부분에서 보다 좋은 내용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어찌 보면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우리의 손님 규모와 사업장의 규모를 크게 확대하는 게 가장 급선무잖아요. 초반에 그 손님 한 분에게 얻어들이는 마진으로 뭔가를 크게 해낼 수는 없습니다. 결국에는 규모를 키우는 데 있어서 투자를 해야 될 것이고, 오히려 뭐 배송료 3,000원 혹은 뭐 사입 3,000원을 쓰는 비용이 조금 아까울지는 모르겠지만 그 비용을 어느 정도 내가 투자를 한다 생각을 하고 다른 손님을 보다 끌고 올 수 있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작은 수익을 바라기보다는 좀 더 우리는 산을 보고 커다란 그림을 그리는 게 중요하겠죠. 또한 이 배송비를 아낀다고 다음 주문까지 기다리다 보면 손님이 언제 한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이 초기이기 때문에 노출 빈도수가 아무래도 좀 적겠죠. 무기한으로 늦춰질 수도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톡톡이 분들께서도 주문이 들어왔다 그러면 주저없이 바로바로 해당 도매 매장에 주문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 주문을 한다고 해서 바로바로 그 물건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네, 미송이 잡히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그 주문받은 물건을 배송하기 위해서 신속하고 빠른 일 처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문이 오자마자 그 당일날 그 해당 배송권은 주문 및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명 이 초반에는 마진이 적고 내가 벌어들이는 수익이 조금 적을진 모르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분 한 분의 고객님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분들이 옷을 기다리는 마음을 조금만 더 헤아려 주신다면 그것을 분명히 고객분들도 알아주시고 다음번에 우리 가게를 또 방문해 주시고 찾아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우리 매장도 그리고 우리 사이트도 점점 점점 더 규모가 커지겠죠. 그리고 꼭 하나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거는 도매 매장의 눈치는 너무 많이 보시지 말라는 겁니다. 어차피 나도 뭐 물건을 사는 고객이고 리오더를 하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너무 신경을 쓰지 마세요. 우리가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뭐 말을 험하게 한다던가 그런 짓만 안 하면요, 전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사업이 득이 될 수 있는 부분에만 초점을 많이 둬보세요. 남들 시선 다 챙기고 남들 너무 의식하다가 결국에는 나 자신을 못 챙길지도 모릅니다. 꼭 유념해 두시고요. 오늘의 디톡TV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만우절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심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유!